안녕하세요. 모이슈티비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박창근 님이 바로 어제 오월 일일 거제도에 있는 아그네스파크 오픈 축하 공연에 초청받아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라이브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서 박창근 님의 자작곡인 어느 목석을 사랑을 팬들이 객석에서 목소리를 드높여 함께 떼창을 부른 것입니다. 마치 박창근 단독 콘서트를 방불케한 포크니님들과의 멋진 무대였는데요. 박창근님 역시 너무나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감동의 그 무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그네스파크 기억해주세요. 저 근이도 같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One, two, three. 도대체 모르겠네 당신의 그 속마음을. 언제나 나를 확인해. 곁에 있어도 당신은 제발 날 귀찮게 하지마. 하지마. 갑자기 불안해지네. 떠나서 나가는 그대 어디 가는 걸까. 사랑한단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라는 것을 몰랐지. 사실은 나 그대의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불러봐야지. 자 이제 용기를 내요. 하지마 제발 날 귀찮게 하지마. 도대체 모르겠네 당신의 그 속마음을. 그대를 따라가야지. 사랑한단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사실은 나 그대의 이제 용기를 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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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